명대사 중국어. 네, 여러분들 명대사 중국어 이가인지명으로 공부하는 두 번째 시간이에요. 저번에 제가 대략 스토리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아랫집 사는 남자애랑 윗집 사는 여자애 그 둘이 이제 고등학생이 되었고 거의 가족처럼 지내고 살죠. 여기 보면 윗집 사는 여자애의 아빠예요. 근데 이 아빠가 당시에 맞선을 통해서 이제 좀 잘 되어가는 그런 여자분이 있었는데 그 여자분이 급하게 돈을 빌리고 자신의 아들을 또 이 집에 놔두고 종족해버려요. 그래서 지금 가족 형태가 이 집의 친딸, 그리고 그 여자분이 남기고 간 <laughs> 아들, 그리고 아랫집에 사는 아들, 이렇게 세 아이들이 거의 가족처럼 지내고 있어요. 정말 가까이 지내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인상 깊었던 장면이에요. 어떻게 가까이 지내냐면, 이렇게 밥 먹으라고 윗집을 깨우고 자기 집에서 화장실이 동생이 쓰고 있으니까 윗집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화장실을 써요.
贺子秋，我说过多少次？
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제가 이번에 소개드리려고 하는 장면은 이 가족이 얼마나 끈끈한지 그리고 허물 없이 자랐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굉장히 귀여운 장면이에요. 같이 한번 볼게요.
<coughs> 我要宣布事儿啊！
我要宣布，宣布라고 했어요. 宣布는 선포하다. 내가 뭐 하나, sure이 이제 일이죠. 내가 일을 하나, 뭔가 이제 일을 선포할게요.
好，好，好，好。
我李尖尖
나 리찐찌에는
今天来例假啦！
오늘, 네, 이게 무슨 단어일까요, 여러분들? 대충 추측되시나요? 이 반응으로 한번 추측해 보시겠어요?
<laughs> 今天来例假
네, 오늘 来例假라고 합니다. 例假,例假 한번 적어봐 드릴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월경이에요, 월경. 오늘 例假가 왔다. 그러니까 오늘 첫 생리가 온 거예요. 例假 이거를 월경이라고 하고, 그리고 더 조금 가볍게 쓰려면 我大姨妈 이런 표현도 있어요. 大姨妈, 姨妈가 이제 이모인데요. 네, 큰 이모란 뜻인데, 근데 이제 나 큰 이모 왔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월경을 위해징이라는 이 월경 기간을 표현할 때 이것도 굉장히 많이 써요. 네, 我大姨妈 요건 지금 제 블로그인데요, 여러분들. 블로그에 보시면은 여기 한 문장 중국어라고 올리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굉장히 600개 넘는 문장을 지금 쌓아놓기 때문에 궁금하실 때 한번 들어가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음원도 같이 올려놨거든요. 네, 어쨌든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왔어요. 첫 생리가 시작됐어요. 하고 얘기합니다.
啦！
다 남자죠. 빼고. 아빠랑 이웃집, 아빠, 삼촌이랑, 오빠들이라고 부르는데 사실상은 이제 핏줄상의 오빠는 아닌.
你们愣着干什么呀？
자, 요것도 굉장히 좋은 표현입니다. 你们愣着干什么呀? 요거는 멍 때리고 있다는 표현이고 항상 뒤에 저를 붙여요. 그래서 멍 때린 채로 干什么 뭐 하고 있어요? 왜 멍 때리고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啊，不恭喜我？
不恭喜我, 나 축하 안 해줘요?
谢谢谢谢谢谢。初中的时候，
그러니까 중학교 때 我们班就有同学, 우리 반에 친구가
我们班就有同学陆续来例假，
陆续来例假。陆续는 이제 잇따라 연달아서 온 거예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뭐 我们班同学 우리 반 친구들이 하나하나 다 차례차례 例假 생리가 시작됐는데
就我没来。
나 혼자 안 왔대요.
那个时候我
음, 那个时候我还担心呢 그때 엄청 걱정했대요.
还担心我是
我是不是有什么病呢? 내가 뭐뭐인지 아닌지, 내가 有病, 有什么病, 무슨 병이 있는지 아닌지, 내가 무슨 병이 있는지 아닌지를 엄청 걱정했대요.
不是有什么病呢？
음, 我妈走得早, 너무 이제 자연스럽게 얘기하죠. 우리 엄마는 走得早, 일찍 가셨다, 즉 일찍 돌아가셨다라고 하죠.
我妈走得早，
네, 우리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我也不知道她有没有什么遗传病.
我也不知道她有没有什么遗传病。
엄마가 무슨 유전병이 있는지 없는지 나도 모른다. 그래서 이제 아빠가 조금
啊，没遗传。
걱정하면서 얘기하죠. 그런 거 없다고.
啊，小杰，你以后这方面你不你问呐。
이런 방면으로는 问啊, 물어보라고 하죠. 对呀，问啊.
问啊。
问你们都是男
그러니까 이제 얘기하죠. 你们都是男的, 너네 다 남자인데, 음, 你们也不来例假, 생리 안 하면서 问你们有用吗?有用吗?
的，你们也不来例假，问你们有用吗？
하고 반어법 물어보죠. 효과가 있나요? 쓸모가 있나요? 너네들한테 물어보면은, 뭐 도움이 되나? 그죠? 아빠가 생각이 많아집니다.
哦，还有，我同学都说来
음, 我同学都说来这个来这个라고 중국어도 약간 이렇게 돌려서 얘기해요. 我来了这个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我来了好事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아까 大姨妈 얘기했죠. 그것도 같이 얘기하기도 하고 来了例假 이렇게 오늘 배운 표현도 얘기합니다. 我同学都说来这个 우리 내 친구들 얘기하길 이게 그날이 오면은
这个肚子会痛，
肚子很痛 이렇게 얘기한대요. 배가 굉장히 아프다던데?
我怎么肚子不痛啊？
근데 나는 안 아파, 배가.
<clears throat> 哎，林湘，那个你先神神秘秘的往芊芊屋里放的什么？
이게 말 좀 돌리죠. 이제 친구들 좀 어색하니까, 방에 가보래요. 방에.
뭐가 있대요.
哎，好像是礼物。
好像是礼物래요. 네, 선물인 것 같던데 하고 얘기합니다.
礼物？你什么礼物？
没什么，
이 오빠가 놔두고, 이 아랫집 사는 오빠예요. 아, 오빠 놔두고 갔나 봐요. 약간 당황했어요. 무슨 礼物야? 무슨 선물이야 하니까, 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라는 표현을 没什么라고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先吃饭, 일단은 밥 먹어. 네, 이렇게 표현합니다.
先吃饭。哎，去看一下，看一下，看一下。
가서 한번 봐봐.
干嘛你？
네, 선물 뭐였을까? 궁금하죠?
我哥
我哥, 우리 오빠가 送了我一件 나한테 送 이제 선물해주다. 送了我一件 이거는 다양한 걸 세는 양사인데 옷이나요. 아니 문서 같은 걸 셀 때 이걸 많이 써요. 送了我一件
送了我一件衣
衣服라고 하는데 옷이라고 하는데 들고 있는 게 뭐였냐면은 白色的胸罩였어요.
服。
즉 그 흰색 브래지어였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꺼내 들고 막 자랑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삼촌이 옆 아랫집 사는 이제 아빠가 我这一身汗, 네, 온몸이 땀이라서 네,
这一身汗，我就是换
我换件衣服去 옷 갈아입으러 가야겠다 이러면서 자리를
件衣服去吧。
啊，去去去，
뜨죠. 赶紧去 빨리 가라.
我上下厕所。
나는 이제 화장실 간다고 하고,
我那球还在那晚上，我给弄去。
啊，去去。
뭐 가지러 간다고도 하고 다 자리를 떠나요.
那 我也回屋试一下。
이제 이 딸이 이제 옷 갈아입으러 가본다고 하니까 아빠가 잡으면서 你说你 이러면서 你以后这 나중에 다음에는 这方面的事 계속 껄끄러우니까 这方面的事이라고 해요.
你说小金，你以后这方面
이런 방면의 일. 그러니까 뭐 이제 뭔가 생리라든지 뭐 속옷이라든지 이런 방면의 일은
的事，你别到外
你别到外面说去 아, 밖에다가 얘기하지 말라고 해요.
面说去啊。
我没
我没在外面说 나 밖에다 얘기 안 했는데.
在外面说，在家
在家里说的 맞는 말이죠. 그죠? 나 집안에서 얘기했어.
里说的。
你家
你家 이렇게 얘기하고 갑니다. 여기서 이제 저는 좀 되게 재밌는 장면인데 여기서 또 한번 <laughs> 훈훈한 그런 걸 느꼈어요. 이 가족이 어떻게 보면 정말 가족이 아니잖아요. 그 혈육 간의 관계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보면은 아까 아빠가 두 명 있었잖아요. 이제 밑에 사는 그 아빠는 이 아빠 요리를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맨날 아들이 이 집 와서 밥을 먹으니까 생활비를 또 주시더라고요. 이번 달 생활비 얼마지? 이러면서 <laughs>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두 아들과 이제 딸이 거의 뭐 친가족처럼 지내고 밥을 맨날 같이 먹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가족이 된 거죠. 그래서 자기는 이제 我没在外面说呢, 밖에서 얘기 안 하고 在家里说呢 이렇게 집에서 얘기했대요. 그러니까 이 집이라는 공간과 가족에 대한 개념이 이제 더 있는 거죠. 이 울타리라는 개념 속에 상처받은 세 아이들이 서로 보듬어주면서 잘 자랐던 것 같아요. 이가인지명 3화 내용이고요. 앞으로도 보다가 재밌는 내용 있으면 가져올게요. 사실 한 4, 5년 전 이전에 활락송으로 이런 스타일의 강의를 찍었잖아요. 그때 봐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오랜만에 또 이런 스타일의 강의를 찍어 올렸는데 댓글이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찍어 올릴 테니까 앞으로도 응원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再见.